체중 조절이 중요한 이유. 당독소. 현대인의 고질병 중에서도 가장 무서운 질병이 당뇨다. 당뇨병은 혈액 속의 포도당이 세포 속으로 들어가 에너지원으로 이용되지 못해 혈당이 비정상적으로 올라가는 질환이다. 당뇨는 약을 먹더라도 완치가 어렵고 각종 합병증도 따라온다. 약을 한번 먹기 시작하면 끊기는 쉽지 않고 거꾸로 한두 알로 시작했다가 한 주먹으로 늘어나는 경우가 많은 이유다. 비만과 당뇨는 동전의 양면처럼 모습은 달라도 똑같이 인슐린 저항성에서 출발한다. 비만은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하고 인슐린 저항성은 당뇨병을 부른다. 당뇨병이 진행되면 콩팥 기능까지 망가진다. 모든 문제의 열쇠는 인슐린 저항성이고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는 것이 근본적인 대책이다. 인슐린은 췌장에서 분비돼 신체의 각 세포 속에 에너지원인 포도당을 집어넣는 역할을 한다. 인슐린 저항성이란 이러한 작용이 감소된 상태다. 이때 중요한 것이 지방, 특히 지방세포에서 빠져나가 다른 조직에 가서 쌓이는 이소성 지방이다. 지방이 간에 쌓이면 지방간이 돼 혈당을 높이고 췌장에 쌓이면 인슐린 전달 체계에 오류를 일으켜 인슐린이 제대로 나오지 않거나 나오더라도 근육 등에서 제 힘을 못 쓰게 된다. 혈액 속의 과다한 당은 혈액이나 조직의 단백질이나 지방과 결합해 최종 당산화물, 이른바 당 독소를 만든다. 당 독소는 혈액을 통해 산소를 공급하는 적혈구의 기능을 떨어뜨리고 체내에 축적돼 각종 질병을 불러오는 주범이다. 특히 혈액을 여과하는 신장 기능이 망가지면 신장병이 된다. 망막병증, 신경병증, 고콜레스테롤, 심근경색 등 당뇨 합병증은 물론이고 피부 노화나 치매 등도 이 과정으로 설명할 수 있다. 인슐린 저항성을 잡으려면 체중 감량이 필수적이다. 그래야 이소성 지방이 사라지고 췌장, 간, 근육의 과잉 지방을 줄일 수가 있다. 당뇨 위험군인 당뇨 전 단계에서 체중의 10% 정도를 감량해서 유지한다면 정상 혈당으로 회복될 수 있다. 당뇨병 진단을 받았더라도 초기에 체중을 감량해 인슐린 저항성이 진행되는 것을 막아야 한다. 집에 불이 나기 전에 불을 끄는 것과 같이 초기에 인슐린 저항성이 진행되는 것을 막는 것이 중요하다.